십 쪽 내용을 설명하겠습니다. 여기서 우리가 다룰 내용은 데이터 구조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데이터가 어, 그 어떤 형태인가 따라서 데이터 갖고 있는 변수값들이 범주형, 그러니까 어떤 이제 범주에 어, 속한다는 거죠. 뭐 남성, 뭐 여성 이런 식으로요. 그 다음에 뭐 그 선호하는 상이 올림픽 금메달이냐, 아카데미 주연이냐, 아니면 뭐 노벨상이냐 이런 식으로 같이. 이거 범주형이죠. 양적이라는 건 뭐냐? 양을 뜻하는 거예요. 뭐 일주일에 운동을 몇 시간 하느냐 이런 거죠. 그 다음에 뭐 일 분에 맥박이 얼마나 뛰느냐 이런 것처럼. 이런 것들을 양적입니다. 이런 게 왜 중요하냐? 데이터를 우리가 어떠어떠한지 기술하려고 그러면 또 분석하려면 우리가 어떻게 이 변수가 어떤 형태인지 알아야 됩니다. 이거를 그 구분하지 못하면 이제 분석이 엉터리가 되는 거죠. 이 범주형 변수인 경우에 어 우리가 그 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이 각 그룹 아닙니까? 각 그룹. 그럼 올림픽 금메달을 따려고 하는 사람들은 몇 명이냐? 그 다음에 뭐 아카데미 노벨상은 몇 명이냐? 이 그룹에 나타나는 이와 같은 것들의 그 빈도 이런 것들밖에는 또 비율밖에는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와 같은 경우는 이 케이스는 뭐예요? 이 범주 중에 반드시 어떤 하나 있어야 되겠죠. 그 다음에 양적 변수는 여기에서 보인 것처럼 이 수치로 측정한 값이에요. 그래서 여기서는 이런 수치 연산이 가능한 것이죠. 그래서 이 두 개를 구분하는 것을 어, 정확히 항상 할 수 있어야 되겠죠. 주의해야 될 사실은 이 범주형 변수의 값을 숫자로 나타냈다고, 그렇다고 양적 변수를 바뀌는 건 아니에요. 여러분들이 주민등록번호 이런 거 보면은 여러분들은 어, 이 남자면 삼, 어, 여자면 뭐 사로 돼 있죠. 그전에는 어떻게 돼 있을까요? 남자는 일, 여자는 이로 표기됐죠. 이거 범주형이란 말이야. 숫자로 표기됐죠. 그렇다고 해서 이것이 양적 변수가 되는 건 아니란 말이죠. 금방 얘기한 것처럼. 그래서 이건 범주형이기 때문에 여기서 관심은 뭐야? 각 범주에, 이게 각 범주 아닙니까? 여기에 빈도가 얼마나 되느냐, 또 비율은 얼마나 되냐, 이거밖에 할 수가 없어요. 어, 때로는 양적 변수를 범주형 변수를 만들기도 해요. 어, 어떻게 하느냐면 가계 수입이 얼마나 됩니까? 그러면은 뭐 천차만별이겠죠? 그러면 이제 범주를 나누는 거예요. 어떤 이제 뭐 구간을 두고서 이 구간보다 어, 낮으면 로우라고 그러고, 이 사이에 있으면 미디움이라고, 이거보다 높으면 뭐 하이라고 해서 나누는 거, 이런 것도 이제 어, 나타낼 수도 있어요. 자, 그러면 어, 앞에서 다룬 이 그 대학생 설문조사에서 이 변수의 형태를 어, 결정해 봅시다. 처음에 우리가 아이디라는 게 있었죠. 이것은 구분할 필요도 없어요. 왜 그럴까요? 이거는 데이터 테이블에서 각 케이스가 어디에 해당하는지 참조하려고 만든 뭐 학번, 아이디 뭐 이런 이름이죠. 그래서 이거는 분석에 항상 제외됩니다. 하나씩밖에 없는 거죠. 자, 이 성별 변수는 뭡니까? 남성 또는 여성이죠. 그러니까 범주형이에요. 스모크, 담배 피우냐는 뭐예요? 둘 중에 하나죠. 그러니까 범주형이에요. 상을 어떤 걸 받느냐? 이 세 가지 셋 중에 하나란 말이야. 그러니까 범주형이에요. 자, 운동시간, 티비, 지폐 뭐야? 전부 다, 다 수치적이죠. 그렇죠? 그래서 어, 굉장히 많습니다. 이런 거 다 양을 뜻하는 거예요. 그래서 평균 이런 것도 구할 수 있는 거죠. Birth, 이거는 이제 그 둘 모두 가능해요. 만약에 출생 순서만 관심이 있다. 그러면은 양적입니다. 순서니까. 그 다음에 케이스가 얼마나 되는지 관심이 있다. 그럼 범주형으로 되기도 해요. 좀 특이하죠?